항쟁의기관차 11월호 전쟁계엄 중 정치와 문화, 서아시아전을 촉발시킨 침략적 군사블록. 미제 침략 세력은 서아시아 군사블록을 형성하는 데 골몰해왔다. 미국은 2000년대 초부터 서아시아 판나토인 마토 창설을 준비했다. 2007년 2월 이집트 언론은 미국이 서아시아에서 이란의 확장을 막기 위한 친미 아랍국들과의 집단 군사동맹 구축 가능성에 대해 보도하며 미국이 나토를 모델로 한 마토 창설을 주장하고 있으며 그 대상은 이집트, 요르단, 사우디, 쿠웨이트, 카타르, 오만, 바레인, UAE 등 GCC 회원 8개국과 이스라엘이라고 설명했다. 마토가 10년 넘게 형성되지 못하다가 2018년 7월 트럼프 미 정부는 사우디, UAE, 쿠웨이트, 바레인, 오만, 카타르 등 GCC 6개국과 요르단 등을 포함해 MESA를 새로운 서아시아 판나토로서 설립하는 방안을 추진했으나 사우디, UAE, 바레인 등이 2017년 카타르와 단교했고 사우디와 UAE 간 갈등이 심화되는 등 여러 이유로 출범하지 못했다. 반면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의 중재하에 2020년 하반기 이스라엘과 UAE, 바레인, 수단이 수교를 맺었다. 서아시아 판나토에 대한 얘기는 2023년 10월 알아크사 홍수작전이 있기 전까지 계속 나왔다. 2021년 3월 베니간츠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이란에 대한 우려를 공유하는 중동 걸프국과 특별안보협정을 맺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2022년 6월 요르단 국왕 압둘라 2세는 나는 중동 판나토를 지지하는 최초의 사람들 가운데 하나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며 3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후에도 계속 추진됐다. 이스라엘은 이란 등 저항 이축의 강화 단결을 저지 파탄내기 위해 바레인, 오만, 카타르, 사우디, UAE와 일시적으로 양자안보 관계를 발전시키며 대이란 방위동맹 수립을 추진했다. 이스라엘은 역내 패권 강화를 위한 세 가지 전략으로 이란의 핵 프로그램 파괴를 위한 군사적 옵션을 개발하고 이란 핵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약화를 위한 경제적 압박, 사이버 공격, 핵심 인력 암살 등을 시도하는 것과 함께 GCC 국가와의 군사동맹을 구축하려 했다. 특히 대이란 방위동맹을 통해 억제 태세를 강화하고 이란 고립을 위한 정치적 연합을 강화하려고 했다. 반면 GCC 국가들은 이스라엘의 이 같은 전략에 결코 호응하지 않았다. 바이든의 2022년 7월 사우디 방문 직후 UAE 외교고문 안와르 가르가시는 우리는 협력에 열려있지만 이 지역의 다른 국가를 대상으로 하는 협력은 아니다. 특히 이란을 언급한다. 사우디 외무장관 파이살 빈 파르한 알 사우드는 아랍나토에 거부하며 이러한 동맹에 관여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한편 이란 혁명수비대는 서아시아 판나토가 효과 없는 행동이라고 평가하며 서아시아에서 미국이 떠나고 시온주의 정권이 전멸하는 것은 큰 추세, 사우디 UAE가 동맹군을 만들어 안사르알라와 싸웠지만 그들은 굴욕적인 패배 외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고 언급했다. 실제 2019년 이란과 관련된 것으로 추정되는 세력이 사우디 아람코 석유시설과 걸프수로의 상업선박을 공격했을 때 트럼프 미 정부는 미온적으로 대응했고 2022년 1월 UAE는 아부다비에 대한 안사르알라의 드론 공격을 바이든 정부가 무시한 것에 분노했다. 이런 와중에 2023년 3월 이란 사우디 관계 정상화는 미국 이스라엘이 추진 주도하는 서아시아 판나토 구상 실현을 파탄내는 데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제국주의 진영은 나토의 MD를 통해서도 서아시아 아랍 국가들을 통제하고 있다. 1995년 2월 이집트, 이스라엘, 모리타니, 모로코, 튀니지로 구성된 MD가 출범했고 이해 11월 요르단, 2000년 3월 알제리가 편입했다. 이집트, 모로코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실행군 안정화군에, 요르단, 모로코는 코소보군에, 요르단은 아프간의 국제안보지원군과 리비아의 통합보호자 작전에 참여했다. MD 나토 간 합동군사연습은 여러 차례 전개됐는데 일례로 요르단이 2017년에 참여한 나토 중심의 레벡스 연습을 2020년에는 모로코가 주최했다. 2024년 7월 나토는 나토 워싱턴 정상회의에서 요르단 수도 암만에 나토 연락사무소를 개설하기로 합의했으며 옌스 스톨텐베르그 나토 사무총장은 서아시아 북아프리카 사헬 지역을 포괄하는 남부지역 특별대표로 하비에르 콜로미나 정치안보정책 사무차장을 임명했다. 미국은 경제적으로도 IMEC를 조작해 하마스 등 반제 반시오니즘 세력을 도발했다. 중국의 일대일로를 겨냥해 바이든 정부가 추진한 IMEC를 실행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이스라엘과 사우디 간의 관계 정상화였다. 사우디는 아랍의 맹주이자 하마스와 같은 수니파다. 하마스가 더 이상 참지 않고 알아크사 홍수작전을 개시한 중요한 이유 중 하나다. 미국은 현재 전후 가자지구 통제를 이유로 아랍 공동안보연합 창설을 주창하고 있다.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 전체를 점령하려고 하고 미국은 이를 부추기면서 서아시아전을 폭발시키고 있다.